창원에서 펼쳐진 경기입니다. 아,
네, 의외로 첫 골은 전반 이 분 만에 아주 일찌감치 나왔습니다.
예.
예, 파울로 어, 얻어낸 이 프리킥 찬스였는데요. 자, 키커는 에프씨 서울의 김승용 선수.
예.
네, 가볍게 띄워준 것을 예, 이강진 선수 수비수인데요. 도쿄 베르디 소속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헤딩골로 먼저 선취골을 따냈습니다.
네. 일 대 영.
예, 그렇습니다.
아주 일찍 나왔어요. 아, 잘 찼어요.
네, 수비수 사이에서 이강진 선수가 머리에 정확하게 되는 모습이었는데요.
네. 예.
이 골 이후에 이제 한국 어, 청소년 대표팀은 조직의 극심한 이제 문제점을 노출하거든요.
네.
어, 패스미스의 그 속출 그리고 어, 그 수비, 미드필드 공격 라인의 어떤 조화의 문제, 그리고 측면에서 지금 또 올라가죠.
네,
네.
네.
조원광 선수의 센터링, 예, 매우 날카로웠는데요. 이 골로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전반 초반에 골을 터뜨리고 선수들의 표정은 상당히 이제 밝은 이제 그런 모습인데요.
예.
네, 미드필드에서 이렇게 이제 중거리 슈팅을 주는 것은 아, 수비수의 실책을 논하기에 앞서서 상대의 공격권을 가졌을 땐 미드필드에도 일차적으로 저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던 건데요.
음. 자, 후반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장면입니다. 한 번에 수비가 뚫리는 모습인데요.
어.
예, 포백 수비가 소용이 없었습니다.
네.
네 명의 수비수가 있었는데 서로 마크를 미루다가 라모스에게 단독 찬스를 주는, 지금 패스의 길이가 상당히 컸거든요.
라모스. 네.
저게 문전으로 오는데 그 소요된 시간을 놓고 본다면 수비수 네 명 모두의 책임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골키퍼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어허.
아, 골키퍼가 콜을 해줬어야 되는데
네, 김,
네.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예.
네.
아, 넘어질 듯 넘어질 듯. 자, 바로 슈팅 때립니다. 골키퍼 걷어냅니다. 예. 아, 이게 참 좋은 기회였었는데요.
네, 박성화 감독.
박성화 감독. 아하.
경기 후에 그 부진한 경기를 그, 어, 스스로가 시인을 했던 기억인데요.
네. 아, 이것도 위험했습니다.
네.
예.
예, 이후에 계속 이 역전골, 에, 예, 승점, 결승골을 노렸지만 결국에는 일 대 일로 비겼던 경기입니다.
네. 예. 자, 경기 끝났습니다. 결국 일 대 일로, 예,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네, 우리 청